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65일 언제나 새로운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포천신문 창간 제20주년 기념식이 지난 12월 15일 오후 5시 포천 송우 웨딩홀에서 각계각층의 인사와 시민독자 등 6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시민기자 50여 명이 참석한 발대식은 시민기자단 임원진들의 소개와 김창호 단장의 시민기자단 윤리강령을 낭독했으며 최호열 포천신문 대표이사의 인사말로 이어졌습니다.
포천신문 시민기자단의 역할은 포천신문이 전국 최고의 지역 언론지로 자리매김하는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 개최된 콘티비 포천방송 개국 기념식에서는 콘티비 포천방송 개국 기념을 축하하는 4분짜리 동영상이 상영돼 참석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포천신문 주부 명예기자단은 유일한 사람을 개사한 노래를 합창해 큰 박수를 받았으며 윤종성 포천신문 자문위원은 창간 20주년을 축하하는 색소폰을 연주해 박수 갈채를 받았습니다. 김기호 주부 명예기자단 고문은 박정근 시인이 지은 축시를 낭송함으로써 식전 행사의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이상창 포천신문 편집국장의 사회로 진행된 창간 제20주년 기념식은 임대섭 운영위원회 총무의 경과보고에 이어 김영우 국회의원을 비롯한 이중효 포천시의회 의장, 이강태 의정부 세무서장, 박청규 포천경찰서장, 오정순 포천교육청장, 임달호 포천소방서장, 임희동 포천시 법원장 등 기관과 단체 대표들이 대거 참석해 성황을 이뤘으며 포천 리더스클럽, 동심회, 대한양돈협회 포천시 지부, 포천경찰서 교통질서 추진위원회, 포천시 충청연합향우회, 포천신문 운영위원회, 자문위원회, 골프회 등 여러 단체들의 불우이웃돕기 성금도 잇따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 리효종 사단법인 한국한시협회 포천지회장, 박승찬 운영위원장, 박혜자 주부 명예기자단 고문, 박노현 골프회 회장, 이무일 노인 명예기자단 부총무, 안병호 자문위원회 총무는 포천신문 발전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공로패를 받았으며 양주승 자문위원회 고문은 풍운지회 포천신문이라고 쓴 포천신문 창간 20주년 기념 휘호를 최호열 포천신문 대표이사에게 전달했습니다.
최호열 포천신문 대표이사는 기념사를 통해 시대 변화와 트렌드에 맞게 디지털 포천신문, 인터넷 포천방송, 콘티비 포천방송 개국 등 온라인 서비스를 강화하면서 포천신문은 종이신문에 이어 단숨에 지역의 인터넷 매체의 리더로 도약했다며 새해에는 더 많은 시민과 독자가 함께 해주실 것을 기대하며 여러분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김영우 한나라당 국회의원과 이중효 포천시의회 의장, 이강태 의정부 세무서장, 박윤국 포천신문 초대 대표 순으로 축사를 했으며 이보용 자문위원장은 포천신문 6개 단체를 대표해 축하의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한편 창간 20주년 2부 행사는 연기자와 가수, MC 등 장르를 넘나들며 활약하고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 탤런트 김성환 씨가 사회를 맡아 진행해 참석자들로부터 호응을 얻었으며 3부 행사에서는 대한적십자사 한사랑 연예인 적십자 봉사회 김영수 회장의 사회로 노래 경연대회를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바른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아나운서 강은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